현지 시간 오 일 오전 기준 현물 은 가격은 온스당 팔십팔 달러에서 칠십삼 달러대까지 단숨에 미끄러지며 약 십육 퍼센트 넘게 급락했습니다. 이후 일부 반등했지만 하루 변동폭 자체가 시장을 뒤흔들었습니다. 은 선물도 흔들렸습니다. 뉴욕 상품거래소에서 은 선물은 장중 하락세를 보였고 현물과 선물이 함께 밀리며 유동성이 마르자 가격이 급격히 꺾였다는 평가가 나옵니다. 이번 급락의 핵심 키워드는 투기 포지션과 증거금입니다. 최근 은 가격은 단기간 급등하며 역사상 처음으로 온스당 백 달러를 넘겼지만 그만큼 레버리지 자금이 몰렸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씨엔비씨는 은 변동성이 밈 주식급으로 비교될 정도라고 지적했습니다. 여기에 거래소가 브레이크를 걸었습니다. CME 그룹은 시장 안정성을 이유로 금, 은 선물 증거금 요건을 상향했는데 특히 은은 십일 퍼센트에서 십오 퍼센트로 위험 프로필은 더 높아지는 구조로 알려졌습니다. 추가 증거금을 못 낸 레버리지 포지션이 정리되면서 매도가 연쇄적으로 쏟아졌다는 겁니다. 또 하나의 불씨는 통화정책 불확실성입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차기 연준 의장으로 케빈 워시 지명을 추진하면서 시장은 금리 경로를 다시 계산하기 시작했습니다. 귀금속 랠리에 올라탔던 자금이 이제 변동성 구간으로 인식하고 빠져나갔다는 해석도 나옵니다. 전문가들은 포지션이 완전히 청산되지 않았다는 점을 경고하면서도 은의 산업 수요 같은 실수요 기반은 여전히 존재한다고 봅니다. 다만 단기적으로는 증거금 상향이 이어질수록 변동성이 더 커질 수 있어 레버리지 축소가 불가피하다는 관측입니다. 이번 은값 급락은 단순한 악재보다 시장 구조, 다시 말해 레버리지와 증거금이 만들어낸 급변에 가깝습니다. 다음 관전 포인트는 증거금 인상 여파가 얼마나 오래가는지, 그리고 투기 포지션 정리가 어디까지 진행되는지입니다.